양평에 반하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주택 내 외부 건강 챙기시는데 집중하실 수 있는 웰빙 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 양평 강하면 동오리에 위치한 토지 면적 159평, 건물 28평에 알차게 구성되어진 단층 주택으로 2010년 1월 준공된 목조주택입니다. 게르마늄 황토로 마감이 되어진 주택입니다. 경사도 없이 편안한 지형에 편안하게 진입하실 수 있는 진입로로 2차선 도로에서 100m도 안 되는 거리의 안쪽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고로 접근성이 너무너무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아름답게 장식된 장미 아치가 눈길을 사로잡는 주택입니다. 정말 너무 예쁘죠? 다양한 꽃나무들과 정원수, 경계목이 식재된 푸르른 잔디 정원, 아담한 텃밭 공간과 파라솔, 전원생활의 로망 중 하나인 그네까지 아기자기하면서도 풍성하게 잘 가꾸고 계신 마당이 너무나도 그림 같은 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출입문은 낮게 설치된 대문에서 조금만 더 걸어가시면 차량 출입하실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해나 비, 가림막용으로 넥산 시공이 되어 있는 주차 공간으로 들어서면요. 황토와 기와 마감으로 단정하게 딱 떨어지는 주택과 풍성하게 알록달록한 잔디 정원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룹니다. 건강 회복을 위해 건축되어진 주택인 만큼 주택뿐만 아니고요. 주변 환경까지도 푸르른 산세와 맑은 물하고 잘 어우러지는 멋진 가로수길이 본 주택에서 한 30m 정도에 위치해 있고요. 본주택 뒤쪽에서 바로 이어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본주택 앞쪽으로는 이렇게 넓게 자리한 목재 데크 한켠에 긴 테이블을 두셨고 그 옆쪽으로는 실내 다용도실하고 연결되는 문이 있습니다. 넓은 데크 위에 앞쪽에 트여있는 전망을 바라보며 쉴 수 있도록 중간중간에 의자를 많이 두셨네요. 본주택 주변으로 한 바퀴 돌아보면서 산책 코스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나무 땔감을 이용해서 온돌방을 데울 수 있는 아궁이가 있는데요. 현재는 사용하지 않고 계시고 비나 외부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감싸 놓으신 상태입니다. 야외 수전 보이고요. 본주택 뒤쪽으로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가로수 산책길로 바로 가실 수 있는 작은 문이 하나 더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문입니다. 영상 후반에 드론 영상을 통해서 가로수길과 성덕천이 있는 주택 전체적인 모습 영상 후반 드론 영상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볼 텐데요. 내부는 방 2개, 욕실 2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단층 구조입니다. 내부 역시 황토와 게르마늄 마감된 건강 챙김을 고려하셔서 설계가 되었습니다. 박공형 지붕으로 개방감이 무지 좋고요. 큰 거실창은 시스템 창호로 소음과 단열 부분에 있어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벽난로 설치되어 있고요. 박공형 지붕이기 때문에 층고가 살짝 높습니다.
기역자형 주방 구조이고요. 수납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팬트리룸 역할을 하는 아주 넓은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실외는 물론이고 내부까지도 너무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주택입니다. 작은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메인방으로 아궁이 온돌방 되겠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욕실이 있습니다. 박공형 지붕과 기역자형의 큰 창으로 환기나 채광은 물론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이불장을 대신에 수납장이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영상 초반부터 말씀드린 건강 챙기시기 너무 좋다는 가로수길 형성되어 있는 길까지 한번 걸어 나가 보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건강이 최고죠. 그 건강을 챙기시기 너무 좋은 환경이면서 살기도 좋고 접근성이 좋아서 편리한 특별함이 묻어나는 아기자기한 감성주택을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영상 하단 더보기에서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